야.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 진짜 구기 종목이랑 안 친해가지고.
오랜만에 하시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어.
뭐 언제 했더라? 엄청 오래됐었는데. 와, 대박. 낯설다 정말. 이- 제가 이런 걸 해볼 일이 정말 없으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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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지? 이렇게 이렇게 하는 이렇게 하는 건가요?
응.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일단
네. <laughs> 네.
공은 약간 이렇게 손 방향으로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다리 들고 나가서 팔 들고 길게 가볍게 팔 풀면서.
네, 이렇게 들고. <laughs> 와!
어,
<laughs>
방향은 좋았어요.
어, 그래 더 세게 해야 되는.
그러니까 좀 더 그냥 높게 보고.
높게?
네. 어, 좋은데요?
어!
좀 더 더 길게 아, 위, 위로 던진다는 생각으로.
좀 더? 길게.
어, 엄청 잘 던지는 거예요.
있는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
칭찬, 칭찬 가공을.
어, 아, 방금 방향에서 좀 더, 네, 멀리 그냥 은박지.
멀리, 높게. 아, 너무 높다. 아.
아, 이 정도도 엄청 지금 잘 던지고 있는. 어,
아!
마지막.
얍!
어,
아!
몇 점, 몇 점?
백 점, 백 점, 백 점.
아, 거짓말 하지 마세요. 아유, 과찬이십니다. 쪽집게 과외가 아주 너무 좋았고 자꾸 잘한다고 해주셔가지고 제가 진짜 잘하는 줄 아는 것 같은데 어쨌든 한번 잘해보겠습니다.
알려주지 않아도 잘 던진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응원.
확실하게 잘 던질 것 같습니다.
<laughs> 아이고, 잘 던져보겠습니다.
화이팅! 네, 키움 히어로즈 화이팅!
키움 히어로즈 화이팅! 아니, 저 선수분들이 던지는 저 속도가 와, 너무 잘 던지시는데요? 야, 떨려요. 노래보다 시구가 더 잘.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뜻깊은 순간에 이렇게 애국가 제창과 시구를 하게 되어서 굉장히 영광이고 오늘 키움 히어로즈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고맙습니다. 이제 마운드.
어, 되게 많이 떨렸고 그래도 선수님이 잘 가르쳐 주셔서 무사히 잘 마친 것 같습니다. 아, 어떻게 불러야 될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그냥 깔끔하고 담백하고 경건한 마음으로 불러야겠다 해서 네, 그렇게 잘 부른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저의 육 년 만에 나오는 정규 The Dreamist는 저의 꿈에 관한 이야기고 그 꿈의 최상급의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또 이번에 키움 히어로즈와 뭔가 메시지가 되게 닿아 있다고 느꼈어요. 그래서 어, 여기 선수분들도 이번 제 음악 들으시면서 꿈과 목표를 향해 달려나가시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팬분들도 네, 꿈을 향해 달려나가길 바랍니다. 키움 히어로즈 화이팅! 네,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현우 선수님이 선호하는 여행 방식은 파워 P와 무계획 여행 대 파워 J와 풀 스케줄 여행, 둘 중에 무엇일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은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세요. 참여 많이 부탁드려요. 안녕! 화이팅! 감사합니다.